안녕하세요, 맥스입니다. 오늘은 대본 없이 녹음하고 있는 거고요. 2019년 12월 31일 올해의 마지막 날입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사실 올해 3월 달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올해 안에 목표가 수익 창출 조건인 구독자 1000명, 시청시간 4000시간을 채우는 게 목표였는데 지금 제가 확인해 보니까 구독자는 5000명이 넘고요. 시청시간도 훌쩍 넘어서 수익 창출 조건을 달성을 해서 제 채널에 이제 광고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되기까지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봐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2019년 한 해 감사드리는 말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부랴부랴 마이크를 켰습니다. 대본이 없다 보니 말이 좀 횡설수설한데요. 내년 한 해는 좀 더 다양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싶습니다. 채널의 변화를 조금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렇지만 채널의 큰 정체성인 울산 도시계획이나 울산 도시 발전에 대한 이야기는 그대로 가져갈 거니까 뭐 현재와 크게 다르지 않게 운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편집 중인 영상이 있는데 이게 사실 인터뷰 한 지는 좀 지났는데 제가 본업이 있다 보니까 빠르게 편집을 못 해가지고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. 뭐냐면 울산 동구 지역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계시는 로얄 부동산 중개소 소장님하고 인터뷰한 내용인데요. 이게 인터뷰는 좀 한지 지났는데 편집이 늦어져서 업로드가 안 되고 있습니다. 로얄 부동산 소장님께 <laughs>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. 최대한 빨리 편집을 해서 내년 초에는 <laughs> 내년 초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빠른 시일 내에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울산 동구 쪽에서 한 10년 정도 중개업 쪽에 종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동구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계시더라고요. 이 내용을 빨리 구독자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편집이 다소 늦어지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본업이 있다 보니까 영상을 업로드하는 주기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. 그런 부분도 내년에는 조금 더 개선을 시켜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내년에 기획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부산 쪽에서 유튜브 하시는 태박이님이 하고 계시는 컨텐츠인데요. 이거는 사전에 태박이님한테 사전 양해를 구했고요. 내년부터는 컨텐츠를 진행할 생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야지 가능한 컨텐츠일 것 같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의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컨텐츠입니다. 입지라든지 그런 거 설명할 때 집 내부에 들어가서 내부에서 보이는 전망이라든지 그런 것도 함께 설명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기획하고 있는 거고요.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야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사전 점검할 때 가서 같이 보면 좋은데 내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없어가지고 사전 점검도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신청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. 그렇지만 뭐 계속 신청을 받아서 촬영을 할 예정이고 업로드할 예정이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강동의 KCC 사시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바다 전망. 그리고 태화강 쪽에 주상복합 쪽에 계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고요. 2019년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. 내년에 만나겠습니다. 내년에는 좀 더 자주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구독자분들하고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가능하다면 라이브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 제가 라이브를 할 수 있는 지금 장비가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해야 되는데 라이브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내년에는 라이브도 할 수 있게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